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오산시는 11월 15일 시청 상황실에서 곽상욱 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역대 오산시 부시장을 초청, 시 승격 30주년을 기념하는 간담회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오산시가 승격된 지 30주년을 맞이 지난 30년 동안 오산시에 부임해 시정 발전에 기여한 역대 부시장을 모시고 오산시의 발전된 모습을 공유하고 앞으로 발전을 위한 제언 등을 듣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제8대 조선범, 제10대 남대기, 제11대 문홍길, 제13대 이정열, 제15대 박익수, 제16대 오용근, 제19대 심기보, 제21대 이강석, 제22대 유영봉, 제23대 김태정 역대 부시장과 제24대 현 김문환 부시장 및 국과장 등이 함께 참석했습니다. 오산시의 시정 현황 설명을 시작으로 오산시 발전을 위한 토론, 관내 주요 시설 시찰 등의 시간을 통해 짧은 기간 오산시가 눈부시게 발전한 모습을 공유했으며 앞으로 발전에 대해 다양한 의견들이 오고 갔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